20대 초반 또래는 없나요? 몇 번 얘기해봤는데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누나들만 있는 것 같아서. 20대 초반 많죠. 학교에서 찾아야 되긴 해요. 20대 초는 에타에. 에타, 아, every time. 근데 아시겠죠? 20대 초의 연애, 20대 초의 연애가 중요하긴 해요. 왜냐면 20대 초의 연애랑 친구 관계를 만들어 놓아야 결국에는 나중에 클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기 때문에 그렇다 볼 수 있고, 20대 초에 최대한 사람을 많이 만나는 거를 목표로 해야 되긴 해요. 20대 초반은 최대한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된다. 이제 그만큼 20대 초반이 지나고 나면은 20대 초반 어차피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환경은 제약되기 때문에 20대 초반은 최대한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을 목표로 하고, 그거를 기반으로 후반에 돈을 모아 나간다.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좋죠.